자, 볼펜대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초음파는 나중에 사용할 거고요. 여기는 나중에 이렇게 리본대 감아서 여기 붙이고 여기 붙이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꾸미는 것까지 할 거예요. 자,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다 붙여 놓은 상태예요. 그래서 양면 테이프 떼주고요. 그 다음에 바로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밑에 여기서부터 들어갈 거예요. 자, 완전 딱 붙어서. 그래서 일단은 한번 감아주고요. 한번 감아주면서 당기면서 작업할게요. 그러면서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갈 거예요. 약간 사각으로, 사, 아, 사선으로 내려가고요. 그러면서 여기, 여기를 덮어줄 겁니다. 이, 이 부분, 이 부분을 덮어서 작업을 해줄 거예요. 자, 다시 한번 보여줄게요. 이 부분, 저, 이 부분, 이 부분 감으면서 내려가도록 할게요. 이 부분 감으면서 당겨줄게요. 이 부분이 꼭 감싸면서 같이 내려가줘야 돼요. 자, 어느 부분 감싸이는지 보이시죠? 잘 안 붙었으면 살짝 떼어내서 다시 감아줘도 돼요. 살짝 떼어내서 다시 감아줘도 됩니다. 이렇게 공기층이 들어가면 안 돼요. 공기층이 들어갔을 경우에는 다시 떼서 감아주고 감아주고 당겨가면서 감아주도록 할게요. 그래서 공기층이 들어가지 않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게 감아주세요. 선생님 좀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러분들 해보면 조금 쉽지 않을 수는 있어요. 그래도 충분히 따라 할 수 있을 만큼의 난이도를 골-, 골라서 선생님이 커리큘럼에 넣은 거니까요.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잘 따라와 줄 거라 생각해요. 자, 공기층 들어갈 것 같으면 다시 떼서, 어, 밑으로 눌러가면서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. 선생님 이것도 끈을 좀 넉넉하게 재단해서 여러분들한테 넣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끈이 부족한 일은 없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여기 나중에 여기를 감아줄 거라서 이 부분 조금 제외한 나머지는 제외한 나머지는 잘라주도록 할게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완성. 자, 보면 감아야 될 부분들 잘 감아졌죠? 자, 여기까지 완성해서 사진 찍어 보내주세요.